안녕하세요. 드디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줄 건 없고. 조금 기다려.
자,
즐거운 식사.
네. 뭐 시리아 이란전 둘 다 좋은 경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응원해주세요. 갑니다. 저는. 다큐예요?
응?
다큐예요?
네, 다큐, 다큐.
지금 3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희 숙소는 3층이고요. 도착했습니다. 바로 이삭이가 반기고요. 이거 원래 여기야. 둘이 바뀐 거야. 여기 있어?
네, 거기 가시면.
아, 여기 가면 된다고?
네, 거긴데.
뭐 방 안까지 들어오시게요? <laughs> 들어오십시오. 안녕.
저 다시 갑니다. 갑니다 다시. 수고.
아, 들어오는 거 못 찍었다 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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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꼴찌인가요?
네.
형들은요? 다 왔어요? 의정 언제 왔어요? 아까 전화 안 받던데.
왜요?
저는 이제 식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비빔밥이구만. 아, 밥 먹는 것까지 찍어야 돼요. 아, 지금 혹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늦게 와가지고. 아, 이거밖에 없으면 서운하지. 진짜 너무하네 진짜.
엄청 많은데요?
아, 좀 가요 좀. 아, 형 뒤에 한번 딱 찍어줘봐요. 지금 몇 명이 지금 밥 먹는데 몇 명이 지금 있는 거야?
혼자 먹기 심심할까봐 그런 거죠.
그래, 말동무 해주려고.
필요 없어.